집에서 제일 무서운 impostor 한국 사람입니다. 자, 암살자답게 오면은 냠, 냠.
The killer is chasing me.
아유, 이거 잘못 썼다. 이키 누르라는 걸. 병소리가 뒤에서 들렸는데? 어디서 들렸는데? 여기도 있다. 천천히.
Ten.
한 대!
The killer's chasing me!
달려가서 오케이, 문장난.
Thank you.
방금 건 되게 좋은 판단. 생존자로 변해서 이동했을 때라서. 아이고. 오케이. 이건 왜 닫고 간 거야? 문 부수고 살려줍시다. 오케이, 이 층에도 있구나. 여기 또 하나. 바로 한 대.
I've been chased.
자, 최대한 붙어서 두 대, 세 대, 마지막 엘로 오란 말이야. 나이스 컷. 걸어줍시다. 자, 저기 다시 한번 견제 갑시다. 없네. 오케이, 여기 위에는 계속 돌리고 있네. 오케이, 반대로. 아, 옆으로 빠졌나? 빠졌네.
The killer's chasing me!
아하, 내가 집 사물들 위치를 잘 몰라서 숨어 있어도 모르겠다.
I'm being chased!
오케이, 소리 다 들려. 딱 숨을 때 캔 소리가 났죠.
Wow.
자, 뭐야. 자, 컷. 오케이.
Thank you.
뒤에서 병 소리가 났는데? 오케이, 옆에 오른쪽으로.
I've been chased. The killer is chasing me.
왼쪽? 이 층 갑시다. 없네? 아유, 조각상이 좀 수상하다 이거. 컷. 이거는 알지. <laughs> <laughs> 본인 생각해도 좀 웃긴가? 오케이. 문. 돌아서 살리는 거 체크. 빠졌고. 밑으로 내려갑시다.
The killer's chasing me!
아, 아, 컷. 아, 한 대. 아, 너무 급했다.
I've been chased.
진정해. 오케이. 옆에 캔 소리 살리겠다. 한 대. 두 대.
I've been chased.
아, 변신할 사물이 주변에 없. 캔 어디 갔어? 아, 이걸 놓쳐버리네. 다시 왔다. 오케이. 내가 왔다. 자, 붙어서.
I've been chased.
오케이, 한 대. 야, 슬로우 매겼는데 왜 도망을 안 가? 이건 실수했지. 자, 저쪽 현재 굴러가 유. 그쪽에 위층 견제 갑시다. 망치 싹. 아, 괜히 눌렀다. 많이 돌렸네. 자, 얘 살리러 안 오나? 왔다. 바로 왔네. 컷. 자, 저기 캔. 뭐야 이거. 거슬리게.
The killer is chasing me.
오케이, 그만하고 내려갑시다. 자, 컷. 오케이. 자, 이거 달려서 한 대. 뼈 맞았다, 뼈 맞았다. 자, 바로 인코스로 인코스로 돌았는데 왜 거리가 안 좁혀지지? 컷. 나이스. 자, 안 보인다고 괜히 마우스 올렸다가 놓치기 때문에. 피했네. 자, 걸고.
부수고. 오케이, 살렸다. 반대로. 아, 눈 채고 반대로 갔네. 아니면은 절로 들어간 건가? 아닌가? 창이 안 깨져 있네. 살렸네. 자, 컷. 아, 여기 없네. 뭐야, 이 쇼파는. 어? 아, 풀었는데? 이런 황당한 뭔가들이야. 일단 부수자.
I'm being chased.
Thank you.
뭐해, 이것들. 컷. 이게 뭐 하는 거야, 게임하다가. 놀고 있어. 너는 왜 여기서 멀뚱멀뚱 있는 거야? 피하면 되지요. 무슨 의미 있어? 아, 의자 거리가 너무 먼데 이 친구는 못 걸겠다. 저 위층, 아, 포기했네. 아, 저 위층까지 거리가 됐구나. 자, 컷. 자, 사핑 친구 하나. 부수고. 밑에 소리. 걷는 소리. 당구장인가? 오케이. 봤네, 이걸. 눈치가 빠르구만. 오케이. 저기서 간볼 줄 알았는데. 안 돼! 두, 어디 갔어? 자, 위치 파악해서 위로 올라가 줍시다. 왜 안 돼?
지금 옆으로 간 거 없으니까 템빵 들어갔나? 오케이. 병소리. 어디서 난 병소리지? 어, 밑에 콜라병. 자, 컷. 자, 할머니가 무섭다길래 바로 impostor로 바꿔주랬습니다. 바로 갑시다. 자, 밑에 사운드 지나가고. 어, lag. 이거 게임 좀 끄고 시작해야 되겠는데? 어허, 이것들 아주 그냥 간 보고 있네 다. 한 대 때리고 갑시다. 초반 럽샷은 아주 좋죠. 어, 다들 실력 보려고 지금 그러나 보네.
The killer is chasing me.
자, 한 대. 아, 까비.
I'm being chased.
자, 반대로 갑시다. 다시 리턴.
The killer is chasing me.
아, 눈치챘네. 바로 한 대.
Thank you.
컷. 자, 너도 한 대. 두, 아하, 위에서 저거 변신해가지고
The killer is chasing me.
옆에 있다. 바로 가다가 놔주고. 자, 이 친구 달려가서 컷. 너무 뻔하죠?
Help! Help me!
자, 소리가 들리기 때문에 굉장히 저런 행동 안 좋아요. 자, 한 대. 아하, nice 커버.
Thank you.
친구 많이 실력이 늘었네.
I'm being chased.
음, 친구 실력이 많이 늘었어.
Chasing me.
Thank you.
The killer is chasing me.
Thank you.
I'm being chased.
Thank you.
I'm being chased. The killer is chasing me.
자, 잠식 먹이고. 버림도 없이.
Thank you.
오줌병 던진다고 뭐 달라지나? 템만 날린 거지.
The killer is chasing me.
오케이. 한 대 컷. 자, 이 pick, 삼 pick이 듀오기 때문에 이것도 걸어줍시다.
lag 걸렸나 보네. 버그. 한 대.
Being chased.
아이고. 그래도 템 오줌병과 고서를 뺐기 때문에 아주 nice. 어호. 아이템 방 안 올라나? Hi. 자, 한 대. 아. 자, 한 대.
The killer is chasing me.
Thank you.
The killer is chasing me.
Thank you.
자, 한 대. 아, 꼈어. 아이, 망게임. 아이고, 여기 있었네. 아이고.
The killer is chasing me.
오케이. 야, 저기 방금 전까지 안 돌아갔었는데 어떻게 돌아갔지? 아까 전설템이 연장인가? 아이, 까비.
Thank you.
자, 긴장 좀 하고 합시다. 아. 한 대. 두 대. 까비. 두 대. 컷. 자, 마무리해 줍시다. 자, 걸기 전에 Q를 누르는 이유는 걸고 나서 보통 Q를 누르는 생존, 아, 살인마들이 많기 때문에. 왼쪽 사운드. 한 대. 안에서 생을 마감하겠다는 그녀의 의지 받들어 주겠어.
Thank you.
자, 마무리합시다. 자, 키 감는 소리가 들립니다. 자, 저 친구 마무리해주러. 자, 한 대. 두 대. Nice. 한 대 컷.
I've been chased.
자, 마무리. 밑에 왔다. Q로 견제. 아, 봐봐. 생존자 걸고 Q를 쓰면은 뽀록이다. 살렸다. 돌린다. 한 대.
The killer is chasing me.
쫓아서.
Thank you.
자, 두 대. 자, 마무리. 아하. 아, 하필 변신 시간도 있어가지고. 까비. 없네. 어이구, 어이구, 부지런해라. 한 대. 두 대. 코너에서 약점. 살인마가 뒤로 빼면은 못 때림. 걸리기 때문에. 그래서 방심한 틈을 타서 뚝을 때리는 건데 너무 허술했죠? 자, 다시 견제. 오케이, 온다. 한 대. 두 대. Nice.
Thank you.
아, 변신 cool time.
I'm being chased.
Thank you.
자, 아, 까비. 소리, 뒤. 왜 이렇게 왔다 갔다 거려? 당황하셨네. 바로 컷. 자, 저기 많이 돌아가는 당구장 빨리 견제 갑시다. 그럼에도 아직 여유 있을 거야. 연장 없는 한. Hi. 안 돼. 내가 볼 때 아까 연장을 썼어. 그래서 게이지가 그렇게 찼는데. 뒤로 갑시다. 열심히 돌리네, 이 빅 친구. 까꿍. 한 대. 피하고 두 대. 세 대. 아! 이 cool time. 평타 cool time. 빠졌고. 하나. 한 대. 아, 역시 애들이 키시 잘, 자주 나와가지고 이게
I'm being chased.
Thank you.
힘들어. 뭐 때리면 다 피차 있어. 오케이, 위에 소리. 한 대. 쫓아서.
안 돼. 어, 이거 바로바로 터치를 해주기 때문에 잠깐 대기. 컷. 까비. 다들 개피고 이쪽 견제해 줍시다. 자, 파란 캔 뭐야? 자, 컷. 자, 올라가는 길에 바로 옆에 때리면은 때려지기 때문에 저쪽 왼쪽에 벽에 붙지 않는 한 이거 맞습니다. 굉장한 안 좋은 행동이었지. 없네. 잘못 봤네. Hi. 컷. 어, impostor인데 당연히 의심해야 되는 것을 지금 포기했네. 너 듀오가 쓸쓸하게 운다. 뭐야? 왜 자꾸 안 걸려? 위에 돌린다.
The killer is chasing me. I'm being chased. The killer is chasing me.
훅 조심. 아하, 까비. 눈치는 챘는데 따라간 척만 하고 뒤로 빼줍시다.
I'm being chased.
모든 불템 사주고. 방금 우측 소리? 캔. 아, 여기 안에 있구나. 컷. 자, 마무리. 이쪽 라인에 의자가 다 없어지기 때문에 반대쪽에 걸어줍시다. 음, 돌리는 게 없네. 일단 여기 뭉친 건 확정이에요. Hi. 두 개라도 뺐다.
The killer is chasing me.
안돼.
Thank you.
쫓아서. 두, 아이, 까비. 자, 이거 내려갑시다.
I'm being chased.
Thank you.
자, 두 대 컷. 까비. 피 많이 뺐다. 자, 여기 금방 다시 돌릴 것 같으니까 잠시 대기. 갑시다. 옆에 사운드 따라가. 까꿍. 컷. 절로 가. 그래. 그래야지 부수지. 자, nice cut 걸어줍시다. 자, 일 대일. 바로 견제. 뒤에 병소리. 허를 찌를 것 같았어. 바로 넘어가서 붙읍시다. 한 대. 자, 아까처럼 옆으로 올라갈 수 있으니까 바로 컷. Nice. 여기는 상당한 거리가 있어야지 올라갈 수 있는 건데 얘가 거리감을 모르네. 자, 무튼 수고. 재밌었다.